이러다가 내 야구 인생이 지금 끝날 수도 있겠다. 겁없이 할 나이였는데 왜 그런 생각을 했었는지.
네. 아.
자고 일어났는데 막 부재중에 한 스무 통화가 와 있더라고요. 뭐 사고 쳤나 싶었어요, 제가. 예. 이렇게요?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타자 윤석민입니다. 예.
네, 많은 분들이 궁금했을 것 같아요. 윤석민 선수가 지난 시즌을 끝으로 SK 와이번스에서 이제 팀을 떠난 이후에 자연스럽게 은퇴가 됐습니다.
음. 예.
그래서 그 이후에 제가 들었던 소식은 독립야구단에서 예, 선수들을 가르치고 있다라는 이야, 이야기까지 들었는데 최근에 또 반가운 소식을 들어서 제가 이곳에 왔습니다.
예. 예. 음. 음. 예. 아, 예.
지금 뭐 어떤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지금은 일단은 피에스지 여기 베이스볼에 뭐 유소년 뭐 클럽을 맡게 됐고요.
네.
근데 지금은 칠월 정도에 창단 예정인데 취미반 애들 위주로 지금은 예, 취미반 일주일에 주 이 회에서 일 회 정도 나오는 애기들하고 같이 지도하면서 재밌게 놀고 있어요.
음, 취미반. 아, 네. 네. 네.
예.
아, 이거 홍보 아닌데 바로 홍보를 하시네요.
예. <laughs> 예.
<laughs> 은퇴하면서 이런 쪽으로 일을 할 거라고 생각하셨어요? 솔직하게.
아니, 전혀 못했어요. 전혀 못했고 일단, 일단 뭐 방출이죠.
예, 예.
방출 통보 받고 예, 좀, 좀 많이 힘들 시기가 좀 있었죠.
<laughs> 음,
몇 달 동안은. 예, 그러다가 독립야구단에 한번 연락이 닿아가지고 가서 한 두 달 정도 하다가 그만뒀어요.
네.
일단 뭐 개인적인 뭐 사정도 있고 뭔가 좀 미래가 불투명한 것도 있어가지고 예, 그래서 이제 좀 쉬다가 어떻게 또 연락을 여기에 닿게 돼가지고 예, 지금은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음, 네. 음.
예.
아, 네. 사실 지난번에 나갔던 분이 채태인 선수였잖아요.
예.
네, 그래서 일부러 그런 건 진짜 아닌데 어떻게 또, 아니, 그러니까 채태인 선수랑 또 같이 같은 팀에 계시다가 은퇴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렇게 딱 뭐 연결해서 윤석민 선수를 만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.
어떤, 어떤 게요? 음, 예. 아, 일단 제가 에스에스지에 가가지고 제가 못했죠. 뭐 못했고 나이도 있고 뭔가 준비는 좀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너무, 예, 한번 준비는 하고 있었고 이군 생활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아, 이러다가 내 야구 인생이 좀 끝날 수도 있겠다.
아, 마음의 준비. 아, 네. 네.
예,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시즌 끝나자마자 방출 통보를 받았죠.
음.
예, 예, 전화로.
채태인 선수처럼 똑같이 전화로. 아.
그때 좀 많이 힘들었어요. 예, 힘들고 항상 해왔던 게 야구였는데 이제 아, 끝나는구나.
아.
처음으로 받아본 방출 통보니까.
그쵸.
예, 그렇죠. 그리고 작년 십일월에 아버님이 돌아가셨는데 예, 그때 또 그 시기에 방출 통보를 받아가지고 예, 좀 많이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
네. 어, 진짜요? 어머.
몇 달 동안. 예.
아버님 그럼 뭐 뭔가 뭐 병원이 투병?
예, 폐암 투병 중에 저 병원에서 통보를 받았거든요. 저 병원 입원실에서.
어머, 아버님 병원에 있는데 거기서 전화를 받은 거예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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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뭐 충격도 있었는데 일단은 아버지가 중요해가지고 그때는 그렇게 막 충격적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예.
아버님은 그러면 뭐 얘기를 좀 듣고 그러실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요?
음. 그렇죠.
그때는?
예. 근데 아, 못했어요.
혹시 얘기하셨어요?
예, 못하고 화장실에서 전화 받고 예, 알겠습니다 하고 예.
그러니까, 예.
불행은 뭔가
계속 연달아 온. 음.
순간 몰려오나 좀 그런 생각이 좀 있었어요.
음, 음.
예.
그래서 윤석민 선수의 야구 이야기 시작하면서 그래프를 한번 윤석민 선수가 그렸으면 좋겠어요. 두산 입단에서부터 SK 마무리까지 사람이 이제 뭐 이게 이렇게 줄이 있다면 여기 두산 시작.
예. 이게 어디예요? 어, 어, 스무 살 때요?
사, 네네. 그때 그러니까 본인이 야구를 어떻게 했는지 한번 설명을 한번 이런 경험이 없으실 것 같아서 하면서 이제 짤막짤막하게 <laughs> 짤막짤막하게 짤막짤막하게 예.
아, 음. 네. 어, 태인이 형처럼 기억력이 없는데 왜 과거에? 아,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 거예요.
네네.
<laughs> 예.
<laughs> 그 십삼 년까지가 두산에 있었고요. 십사 년부터 십칠 년까지가 넥센 히어로즈에 있었고, 그쵸? 그 다음에 십칠 년부터 십구 년까지가 케이티, 이천이십 년이 SK.
일단 뭐 스무 살 때 이제 두산 베어스에 입단을 하게 됐죠.
네.
근데 이군 생활이 좀 길어졌는데 그래프가 올라가지 못할 것 같은데. <laughs> 그래서 좀 이런 이런 그래프로 가야 되나? 뭔가 대타나 뭐 대수비 뭐 이렇게 지나가다가 이렇게 올라갈 때도 있었어요.
대수비. 네.
예, 뭐 김경문 감독님이 이제 너는 미래 사 번 타자다.
아, 그거 언제죠? 올라갈 때는?
항상 저를 이렇게 심어주고 할 때 뭔가 자신감이 좀 있었을 때, 예.
아. 네네.
뭐 항상 뭐 그래프가 없는데 지금은 <laughs> 이군 생활이 너무 길어져가지고, 예, 그러다가 공익 갔다 와서였던 것 같아요.
네. 음.
공익 갔다 와가지고 그래프가 좀 올라가게 되는 게 김진욱 모교 제 고등학교 때 인창고 감독님이 두산 베어스 이제 투수 코치로 이군의 투수 코치로 오면서 뭔가 제 계기가 조금 남달라졌던 것 같아요.
네. 구리 인창고 감독님. 네. 네. 음.
예, 저도 좀 감독님이랑 대화도 많이 하면서 저를 잘 알거든요, 감독님이.
네.
긍정적으로 많이 심어줬어요. 성민이 좀 놔두면 기회를 많이 주면 잘 할 텐데 열심히 해봐라.
음. 음. 음.
그래서 뭔가 이군 세상이 많이 좀 져, 젖어 있었던 것 같아요. 예, 젖어 있고 하다가 이제 뭔가 김진욱 감독님, 은사, 은사님을 만나면서
아, 네. 김진욱 감독님. 김진욱 감독님 써주시죠.
네?
<laughs> 이따가. 네, 김진욱 감독님을 이제 그 당시에는 이제 투수 코치. 김진욱 감독님 만난 게 이제 제대하고 나, 나서죠.
네, 네, 네.
그러면 이천십 년도 이후부터네요.
그렇죠. 이제 그러고 김진욱 감독님이 두산 베어스 이제 감독님이 되시면서 제가 이제 조금 그래프가 좀 올라가고 있었죠.
네. 네.
네. <laughs> 네.
이천십이 년도에 유일하게 두 자릿수 홈런을 쳤어요.
그때 처음으로 좀 저런 생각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음.
자리가 좀 사람을 만든다. 네, 그래서 또 제가 야구를 하면서 항상 이 그래프에 있을 때는
아. 그 밑에 젖어 있, 있었던 상황이었는데.
일 군에 잠깐 올라가도 못하면 이 군 내려가겠지? 자신감 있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, 못 치면 이 군 내려갈 텐데 어떡하냐 이런 생각으로 야구 했던 거 좀 바보였죠.
어.
뭐 겁없, 겁없이 할 나이였는데 왜 그런 생각을 했었는지.
네. 아.
김진욱 감독님 만나서 그래프가 올라가고 이때 십이 년도까지 좀 많이 올라갔죠.
네네. 예.
예, 사 번 타자도 쳐보고.
사 번 타자도 하고, 예.
예, 근데 또 팔꿈치 수술을 하게 됐어요.
음.
예, 팔꿈치 수술을 하게 되면서 그래프가 좀 내려왔죠. 어느 순간 몇 경기 뛰다가 팔꿈치가 뭔가 딱 소리가 나더니 뭐 끊어진 것 같더라고요.
어.
그래서 병원 갔는데 수술을 해야 된다. 그러면서 이제 십삼 년도부터는 재활이 좀 길어지면서 그때도 좀 예, 하락세죠.
네. 하, 하락세. 약간, 네, 네.
거의 재활만 하, 하다 보시면 거의 좀 많이 내려왔죠.
어디까지 내려왔나요?
이 정도까지.
네, 아, 네. 근데 여기는 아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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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
<laughs> 재활을 하면서 있었는데 이천십삼 년 십일월에 뭔 또 소식을 듣게 됩니다.
그때가 언젠지는 잘 기억이 안 나요. 자고 일어났는데 막 부재중에 한 스무 통화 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사고 쳤나 싶었어요, 제가.
<laughs>
예. 제가 프로 생활하면서 사람들한테 들어봤지만 트레이드가 이렇게 어느 정도의 얘기도 없이 이렇게 되는 거구나? 뭐 이런 걸 처음 알았어요.
어, 어, 예.
예, 저는 알지도 못했으니까.
그때 기사 보니까 오히려 기자한테 전화 받고 아셨더라고요.
예. 네이버를 보니까 뭐 실시간에 올라가 있더라고요.
음.
그때 당시에 뭐 실시간이 있었으니까 깜짝 놀랐죠.
어, 네. 네, 네.
이제 그래프를 또 그리자면 다시 이제 올라가게 됐죠.
네. 네.
예, 인복이 또 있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염경엽 감독님 만나면서 제가 또 제이의 야구 인생을 또 했던 것 같아요.
음. 네. 네.
넥센 가가지고 일단 영, 염경엽 감독님은 처음 와가지고 면담을 하시더라고요.
어. 네, 네.
그때 당시에 삼루도 민성이가 주전을 하고 있었, 있지만, 예, 주전을 하고 있지만 너를 어느 포지션에 쓰던 백 경기는 내보내주겠다.
김민성 선수가, 네. 어, 네.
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자신감이 또 생기더라고요. 뭔가 꽃이 피게 됐죠.
아, 네.
예, 여기서 지금 그래프가 좀 더 올라가는데 인, 넥센 때 또 인지도가 또 있었어가지고, 예, 거기서 좀 사 번 타자도 또 오래 좀 몇 년 치고 해가지고.
그렇죠. 넥센에서. 네. <laughs> 맞, 맞습니다. 네. 음. 어떤 차이가 있었던 것 같으세요? 본인 입장에선 베어스에서 평생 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베어스에 대한 뭐 다른 팀 다 자부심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처음 인연을 맺었던 팀이기 때문에 자부심이 있었을 거라고요.
그렇죠. 예. 네. 음.
그러다가 이제 넥센으로 트레이드 되면서 물론 그 팀에서 나를 필요로 했으니까 내가 갔겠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 버림받았다는 느낌도 사실 그거 무시 못할 것 같거든요.
네. 그렇죠. 근데 그때 당시에는 좀 이해를 했던 것 같아요.
어, 이종욱 선수, 예.
두산 베어스의 이종욱, 예, 종욱이 형이 엔씨로 가면서 넥센에 있던 장민석 형을 이렇게 바꾸면서 센터가 필요했었던 것 같고, 예, 저를 보내면서 그래서
음. 음. 네, 네. 네. 그러면 이제 이천십사 년까지 왔나요? 지금?
예, 이천십사 년.
네. 또 윤석민 선수가 참 그런 게 두산에 있다 넥센을 가면 넥센에서 또 두산을 만났어.
예.
친정팀을 만나면 또 그렇게 잘해요.
네.
<laughs> 진짜.
제가 좀 우연치 않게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<laughs> 어, 예, 그것도 되게 결정적일 때 보니까 이천십사 년 넥센 트레이드 된 이후에 사월 일일 두산 삼 연전이 있었는데 첫 경기에 홍상삼 선수를 상대로 해서 만루포를, 그게 시즌 자신의 첫 홈런이자 자신의 통산 첫 만루 홈런이었어요.
예. 네. 그때 아마 만루 홈런인가 쳤던 거, 예, 상삼이 거, 예. 예. 예, 첫 만루 홈런, 예, 그.
그것도, <laughs> 어, 아, 물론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, 예.
근데 이게 좀 신기하게 두산만 만나면 좀 잘하게 되더라고요.
<laughs> 아, 네.
예, 그래서 가끔씩 연습하다 보면 뭐 연습하면 상대팀 감독님도 만나고 야구장에서 그러면 김태형 감독님이 내가 널 보냈냐고, 왜 우리랑 할 때만 잘하냐고, 예, 그런 얘기도 듣고, 뭐 신기하게 두산만 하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.
네. 예, 예, 예. <laughs> 네, 예. <laughs> 더, 더 집중이 되나요?
상대성이라고 해야 되나? 뭔가 그 팀만 만나면 뭔가 잘 됐던 것 같아요.
음.
예.
어, 그것도 그 팀을 잘 알아서 그런 거 아닐까요?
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 뭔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.
네.
예.
근데 또 히어로즈 있다 케이티 가면 케이티 선수로 또 히어로즈를 만나면 그것도 또 되게 잘하셨어요.
그래서 이제 두산에서 키움, 키움으로 가가지고 이제 그때 상삼이 홍상삼 선수 거 만루 홈런 치고 그때 목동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좀 천천히 돌고 싶었던 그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, 네네. 네. 네네. 아, 말로 홈런 치고.
예. 예, 원래 좀 빨리 뛰어야 되는 게 예의인데 그때는 좀 뭔가 두산에 오래 있었는데 왜 보냈지라는 거를 뭔가, 예, 그래서 좀 천천히 돌고 싶고 그랬던 것 같아요.
네네. 보여주고 싶은. 그러니까 날 보낸 거에 대해서 그래도 좀이라도 후회하게끔.
예, 좀 후회하게 하게끔은 아니고요.
<laughs>
그런 걸 좀 남게 하고 싶은, 예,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래서 천천히 돌면서 무슨 생각하셨어요?
기분만 좋았죠. 천천히 돌고 싶다 이런 느낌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네. 음.
예.
음. 그 다음에 어디까지 할까요?
십칠 년도까지 아마 키움에 있었던 것 같은데 한 십칠 년도까지는 그래프가 좀 많이 올라왔죠.
맞아요. 네네. 음.
예.
또 이 넥센 같은 경우 히어로즈 시절에는 거의 후반부에 더 잘하셨어요.
예. 뭔가 자신감이 너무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타석이든 키움에 있을 때 뭔가 타석은 잘할 것 같고 그냥 오늘 못 쳐도 내일 뭐 잘할 것 같은 이런, 예전으로 따지면 오늘 못 치면 내일 시합 못 나갈 것 같은 느낌이 있었다면 이때는 타석은 긴데 내가 주전이 됐다라는 생각으로 좀 편하게 타석 나갔던 게 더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.
음. 어. 음. 아.
예.
부상이 참 많았어요.
예.
네.
트레이드 됐으니까 내일 잘 넘어와라.
네.
잘못 봤나 싶었죠.
네.
이제 제이의 삶을 이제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으면 좋겠죠.
음. 아, 아, 네.
예. 이영미의 셀피쇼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